10월 8일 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12장 5절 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아멘.
드디어 한 여자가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다스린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시편 2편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을 철장으로 다스릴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수도 없는 많은 대적자들이 방해하고 반역을 일으키려고 했었죠. 원수간에 였던 사람들도 힘을 모았습니다. 예수님을 죽일 때에도 헤롯과 빌라도가 원수처럼 지냈다가 다시 힘을 모아서 예수님을 죽이는 장면들을 우리는 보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서 각오하시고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이루어 가시는데 이 세상은 그야말로 반대하고 반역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도 이 여인이 급기야는 광야로 대피합니다만 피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있죠. 양육하기 위하여서 예비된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미 다 조치들을 취해 놓으셨고 그런 것을 임기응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계획해 놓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탄이 아무리 강력한 힘을 갖고 있고 아무리 거세게 하나님께 반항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신 것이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임기응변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계획된 대로 이미 원하시는 대로 준비하신 대로 일을 진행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바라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탄은 우리를 방해할 것이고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유혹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찌되었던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을 철장으로 다스리고 그 강력한 권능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기대하며 볼 수 있는 오늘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에서의 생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각오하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삶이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잠깐 생각해 보면 성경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이야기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며 철장으로 다스린다 하신 것을 시편 2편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끊임없이 반대하고 반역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편에선 하나님의 사람들로 믿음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의 삶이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오니 담대한 믿음 주시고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깨닫게 하심과 생각나게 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은 물론 나를 둘러싼 환경과 사건, 사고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